오늘은 CIRRUS의 다용도 소음 측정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소음 측정기는 portable로 가져, 가져다닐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분석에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. 단순히 portable이 아니라 소음 측정을 분석하는 욕조, 목적으로 큰 화면에 소음 측정 데이터를 볼 수도 있고 데이터 로깅도 할 수도 있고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앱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트렌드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단순한 portable용이 아닌 연구 목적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공장에 제조하는 공장이라든지 뭐 자동차의 문제점을 파악하는 메인터넌스, 뭐 공연, 그 다음에 삼각대에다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한 그런 소음 측정기입니다. 여러 가지 용도에서 그 디스플레이로 에프에프티라든지 여러 가지 소음 데이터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. 환경소음뿐만 아니라 노이즈 툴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피씨에서 노트북 소프트웨어를 깔아가지고 에프에프티 분석이라든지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고서도 출력으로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portable처럼 생겼지만 portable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 무선으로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데서 모바일 앱을 이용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또 가방에 넣어놓고 다니면서 여러 가지 출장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공간의 제약이 없는 그런 소음 측정기입니다. 그래서 뭐 제조 현장이라든지 공사 현장, 뭐 가정집, 여러 가지 환경소음 내지는 에프에프티 분석을 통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보고서를 출력할 수도 있고 국제 규격에 맞는 네, 소음 데이터를 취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시리즈물이 그 모델이 있는데 다양한 모델에 맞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CIRRUS 소음 측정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